반갑습니다.
네, 어디 계신 누구십니까?
자, 사상구 감전동에 위치한 바이크 매매상사 오토바이쟁이 대표 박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가져오신 게 또 약간 블랙이랑 잘 어울리는 그레이 톤의 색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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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 어떤 바이크죠?
자, 오늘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자, 엄청나게 또 관리도 잘 돼 있고 또 깨끗하고 은색 블랙 투톤으로 위주로 또 잘 꾸며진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입니다. 자, 다 함께 보시죠.
네, 또 그 유명한 포티에잇.
포티에잇.
아, 근데 사장님 방송에서 이게 맨날 깨끗하다고 하시잖아요.
네. 네네.
혹시 그거 그냥 입에 발린 그냥 하시는 소리 아닙니까?
아이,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 또 카메라를 또 직접 보시면은 이게 깨끗한지 안 깨끗한지 또 진가 여부가 확실히 드러나죠.
맞습니다. 진짜 깨끗해서 하는 말씀이고요.
네.
일단은 뭐 이 차량 뭐 몇 년식 몇 킬로인가요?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에 키로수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키로수는 상당히 마일리지가 짧고 또 소모품, 머플러, 또 타이어 이런 건 다 비롯하면은 또 소모품도 짱짱하게 남아있고 외관부터 해가지고 아주 깨끗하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보면 상당히 깨끗한데 한번 자세히 살펴보러 가시죠.
네. 네, 외관 상태 및 튜닝 상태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헤드라이트 쪽 한번 보실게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제 엘이디 또 튜닝이 또 반갑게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는 참 차이가 큰데 아무래도 좀 되어 있는 게 낫겠죠. 순정도, 순정도 괜찮지만은 이 또 튜닝한 것도 나름 볼만하다고 이제 생각하고 시안성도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 휀다 전체적으로 상태 보시면은 앞 휀다도 이제 전체적으로 또 유광 블랙으로 깔끔하게 또 튜닝이 되어 있고, 쇼바 라인, 뭐 깜빡이 라인 이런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음, 블랙으로, 블랙 계열로 튜닝이 좀 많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앞쇼바 이렇게 쭉 보시면은 돌빵, 튀김 이런 거 조금씩 있지만 전체적으로 유광 블랙 또 깔끔하고요. 휠 상태 보시면은 유광 블랙으로 겉에는 테두리가 되어 있고 중간에는 또 스포크 휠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 또 깔끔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연식에 비해서 상태 아주 좋아요.
네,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핸들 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핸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유광 블랙으로 또 컨셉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거치대가 또 장착되어 있으며 적산거리는 한번 볼게요. 계기판 한번 보시면은 이만 사천팔백삼십오 킬로미터로 지금 현재 적산거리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연식에 대비해서 또 상당한 짧은 키로수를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름 탱크 상태 한번 보시면은 또 저 은색깔 펄로 가득한 또 기름 탱크가 또 색상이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 참 이쁩니다. 색깔 조화가.
어, 네. 반짝반짝 또 펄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심심하지 않고 좋아요.
네. 네. 그레이색이 좀 어두운 톤인데 이 블랙 색상이랑 참 잘 어울립니다.
그쵸? 빠질 수 없는 조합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엔진 가드가 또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발판 앞으로 뻗을 수 있게 포워드식으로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고요. 요 비용만 해도 거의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죠. 상당히 비쌉니다, 포워드 스텝도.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보시면은 천이백 커버가 이렇게 블랙으로 또 깔끔하게 되어 있으면, 위에 쪽 보시면 옆에 탱크 라인 또한 깨끗하게 또 깔끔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기름 탱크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머플러 배기 라인 한번 보실게요. 배기 라인 보시면은 스크리밍 이글, 또 유명한 회사 고가 머플러 튜닝이 두 발짜리로 이렇게 또 튜닝이 되어 있는데요. 머플러 상태도 크롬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또 깨끗하면서도 뭐 큰 장기스, 뭐 생활기스, 장기스 이런 것들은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휀다 상태 보시면은 휀다 상태가 또 깔끔하죠. 저희가 조명을 비춰서 깔끔한 게 아니라 그냥 이 차 자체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다음으로 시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시트 상태에 흠 하나 없으면서 네, 정말 깨끗해요.
어, 시트 깨끗하다.
또 앉았을 때 착용감도 너무나도 좋고요. 크게 순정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이천십오 년식 포티에잇 은색 펄 모델입니다. 그리고 스윙암 쪽 보시면은 쇼바 라인 쪽 깨끗하고요. 가방 보시면은 블랙 계열로 이제 할리 데이비슨 정품 가방이 또 되어 있고요. 요 가죽 가방 또 금액이 한 이십만 원 정도 이상 또 호가로 또 상당한 금액을 또 자랑하는 또 가죽 가방이 할리 데이비슨 정품 가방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 사이드백 쪽에 할리 데이비슨 사이클에서 여기 찡이 하나 또 귀엽게 또 장착이 또 되어 있고요. 옆으로 가보시면은 홈커버 크롬, 홈커버 크롬으로 또 되어 있고, 이제 위에 엔진 쪽, 밑에 primary 쪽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뭐 큰 뭐 흠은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또 깔끔하게 상태가 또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포워드 스텝으로 앞으로 또 스텝을 빼놔서 주행했을 때 이제 자세가 발이 앞으로 나오면서 좀 더 남자다운 모습, 그런 또 자세를 연출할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또 포워드 스텝을 또 중요시하게 여기죠. 중간에 있는 것보다는 좀 앞쪽으로 있는 것도 나름 좀 멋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세가 아예 틀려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또 추천드리는 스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엔진 가드 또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또 살짝 기스가 있어요. 이 부분에. 네. 왜냐하면 이렇게 또 저속 슬립이라든지 제자리 꿍으로 인해서 이런 기스가 있는 점 양해 바랍니다. 자, 소모품 한번 상태 한번 보실게요. 앞 타이어가 많이 남아 있는데 앞 타이어가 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또 마일리지가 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 패드, 앞 패드는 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또 남아 있고요. 뒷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는 약 한 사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가량 또 남아 있고, 뒷패드는 육십 퍼센트 가량 정도 또 마일리지가 남아 있습니다.
어, 이 차가 멀리서 봐도 깨끗했는데 가까이서 봐도 깨끗하네요, 확실히.
네. 네, 멀리서 봐도 가까이서 봐도 깨끗하고, 네, 저 역시 깨끗한 것만 또 들고 오지 않습니까?
다를 게 없네요, 별로. <laughs> 아니, 그러니까요. 진짜 신기합니다, 진짜로.
또 깨끗한 걸 들고 와서 더 깨끗하게 만드는 그런 마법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것도 스트리밍 이글이지 않습니까?
아, 머플러 소리 스트리밍 이걸 많이 들어보셨죠?
머플러가. 또 사장님이 또 할리랑 찰떡궁합이라고 했던 또 이것도 배기음 한번 들어봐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배기음 한번 들어보실 거고요. 시트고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한번 앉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세가 너무 편하고요. 키가 백칠십인 분들, 뭐 백육십오, 백육십인 분들도 이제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가졌고, 시트고 또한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도 너무 이렇게 잘 탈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포워드 스텝, 앞으로 스텝이 앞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자세가 이렇게 굉장히 잘 나와요. 원래 같으면은 스텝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보다는 앞에, 그렇기 때문에 자세가 굉장히 잘 나오고요. 제가 이제 시동 한번 켜 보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큐.
아, 역시 스트리밍 이글답게 웅장한 소리.
네, 소리 또한 좋고, 어, 또 이 차의 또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 예, 또 구조 변경도 완료되었습니다.
네. 뭡니까? 야, 또 오십만 원.
예, 오십만 원 또 세이브 됐죠. 개꿀이죠.
네, 좋네요.
<laughs> 꿀입니다. <laughs>
네, 일단은 뭐 배기음 시트고까지 잘 봤고요.
네네.
이제 또 십오 년식이라고 하셨나요?
이천십오 년식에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십오 년식이다 보니까 또 하자 지나칠 수 없겠죠?
네네. 뭐 육 년이 지난 바이크지만 또 하자가 없을 수도 없으니까 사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이제 오시는 분들 이제 새 것처럼 저희가 항상 너무 깨끗하게 파니까 새 것처럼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새 제품을 파는 게 아니고 그냥 깨끗한 중고를 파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제 요거, 요 정도나 이 기스라든지 장기스 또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그 점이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시면은 신차를 사시는 거를 이제 저는 권유드리고 싶어요.
그쵸.
왜냐하면은 저희는 이제 신차를 파는 게 아니라 중고를 파는 사람 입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하자도 저희가 다 말씀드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또 그런 점이 있고, 저희가 또 미처 발견하지 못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양해해서 부탁드리고, 저희가 최대한 이렇게 또 디테일링 너무 자세하게 봐서 또 그런 점을 또 얼마나 깨끗한지 얼마나 또 하자가 있는지 또 해서 저희가 확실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하자 부분 같이 살펴보러 가실게요.
네, 하자 부분 한번 보실게요. 하자 부분 한번 보실 텐데요. 스위치 쪽에 보면은 여기 이제 조금 깎인 부분, 네, 요런 것들이 조금씩 있고요.
레버 쪽 보시면은 여기에도 제자리꿍이나 저속 슬립 자국이 긁힌 흔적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엔진 가드 부분에도 보시면은 여기 이제 조금씩 갈린 자국이 있으면서 전차주분께서 여기 이 부분은 좀 색칠을 해서 또 보강을 해서 이렇게 덧칠을 또 해놓은 자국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자, 오른쪽 깜빡이 쪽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기스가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 거 보이시고요. 깨지거나 이제 그런 현상은 없지만은 작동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요런 게 있다는 점 아시길 바랍니다. 반대쪽 레버도 마찬가지로 이런 기스들이 조금씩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엔진가드 보시면은 엔진가드 쪽에 이렇게 갈린 자국들이 조금씩 또 있고요. 하자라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또 사실 저희는 가까이서 보기 때문에 이게 눈으로 보이는데 제가 카메라를 담다가 보니까 카메라에는 이게 잘 안 담길 정도로 약간 미세한 그 하자들이 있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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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사장님, 만약에 이 포티에잇 문제 생겼을 경우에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아, 저희는 이제 에이에스 원칙적으로 철저하게 하고 있고요. 한 달 엔진 미션, 한 달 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무상으로 보증해 주고요. 저희가 팔고 나서 딱히 이렇게 문제 생기거나 그런 경우는 사실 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점검을 하고 나가면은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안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 안심하셔도 되고요. 뭐 전남, 전북, 뭐 서울, 경기, 인천, 여 전국에서 연락들 많이 오셔가지고 안 보, 안 보고 사도 될 만큼 또 그만큼 깨끗한 제품을 저희가 팔고 있기 때문에 믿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장기스란지 이런 티끌 만한 거에 예민하신 분들은 직접 와서 또 보시고 이제 사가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이미 교환된 상태입니다. 저희가 직접 갈았습니다.
어, 빠르시네요.
네, 들고 오자마자 바로 또 교환했습니다.
<laughs> 혹시 지금 포티에잇 시세 어떻게 되나요?
아, 지금 현재 포티에잇은 이천십오 년식이면은 현재 시세가 천사백만 원 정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시세는 천사백만 원인데 이제 십오 년식에 키로수도 좀 적고 상태가 A급이잖아요, 일단.
네. 네.
이 차량 가격은 어떻게?
아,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십오 년식 이만 오천 킬로미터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천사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천사백만 원. 합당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네. 어, 적당한 가격이라 생각하고 지금 현재 시세가 천사백만 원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지금 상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에이비에스 모델에다가 그리고 소모품도 이제 손볼 것도 없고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머플러 구조 변경까지 또 검사라는 건 또 모두 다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그냥 바로 타시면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요 정도 가격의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드립니다.
네, 사실 이 차량 또 색상도 좀 너무 트렌디하기 때문에 이제 뭐 연세 뭐 상관없으시고 그냥 다 타셔도 전혀 무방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주로 타시는 분들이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어, 육십 대 분들도 입문으로 많이 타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저희한테 또 연락 오시는 분들도 나이, 연령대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저는 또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너무 좋은 바이크 가지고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 바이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또 오토바이쟁이 채널 보시고 또 구매도 많이 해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보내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또 기대에 부응하는 또 그런 오토바이쟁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바이크 또 기대할게요.
네, 이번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